구매대행 하실 거면 한국에 없는 제품을 판매해야 됩니다. 저는 산업에서 쓰이는 이러한 부품류를 판매하는 산업군 구매대행을 하고 있어요. 제가 실제로 판매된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주문 들어온 상품인데 이렇게 다양한 규격이 한국에서 다 생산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대행으로 보통 구매를 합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한 개에서 두 개 사지 않아요. 한 번 살 때 수십 개, 수백 개를 주문을 하죠. 그래서 이 제품은 보다시피 백 개의 주문이 들어왔고요. 제가 정산받는 금액은 팔십만 육천 원이에요. 그럼 이 제품을 실제 해외 사이트에서 보게 되면 이백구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백 개면 이만 구백 원이에요. 심지어 배송도 한국으로 직배송되기 때문에 배송 처리에 대한 번거로운 절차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품을 백 개를 주문하는데 삼만 이천삼백육십칠 원. 저는 이 상품 하나로 칠십칠만 원의 수익을 벌게 된 거예요. 그런데 산업군 제품 어떻게 판매해요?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을 자동화하고 있습니다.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해외 사이트에 유알엘을 넣어놓고 이렇게 수집 시작 버튼만 누르면 신규 상품 사백 개, 사백 개, 사백 개 자동으로 수집되고 내 마켓에 자동으로 업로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 두 시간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구조죠. 대량 주문이 쏟아지는 산업군 구매대행이 궁금하시다면 이번 무료 특강을 꼭 참여해 주시고요. 실제 제가 판매하고 있는 산업군 키워드 오백 개도 무료로 드립니다.